등푸른 생선이 뇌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고등어, 삼치, 꽁치를 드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기대했던 만큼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지난달 만난 육십구 세 최정희 어르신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뇌 건강을 위해 매일같이 고등어구이, 삼치조림을 드셨는데도 기억력 개선 효과를 거의 느끼지 못하셨어요. 심지어 건망증은 더 심해지는 것 같다며 걱정하셨거든요. 그런데 딱 한 가지만 바꿨더니 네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인지기능 검사에서 또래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점수를 받으셨어요. 대체 무엇을 바꿨을까요? 바로 이 한 가지 비밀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등푸른 생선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효과를 못 느끼는 이유와 해결책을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학적 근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뇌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삼 디에이치에이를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와 엽산과 함께 섭취했을 때의 뇌 활동을 비교 분석했는데요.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디에이치에이만 단독으로 섭취한 그룹에 비해 디에이치에이와 엽산을 함께 섭취한 그룹의 뇌신경세포 생성률이 무려 백팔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나는 변화가 아니에요. 실제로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의대 신경과학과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진행했는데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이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디에이치에이와 엽산을 동시에 섭취한 그룹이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사십 퍼센트 늦췄다고 발표했어요. 왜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의 유연성을 높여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 엽산은 신경세포가 새롭게 생성될 때 필수적인 디엔에이 합성을 돕거든요. 마치 좋은 토양과 씨앗이 만나야 건강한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디에이치에이와 엽산이 만나야 건강한 뇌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죠. 다시 최정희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이분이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식단을 바꾸셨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기존에는 고등어구이를 주로 김치나 무김치와 함께 드셨어요. 삼치조림도 단순하게 양념만 해서 드셨고요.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대로 고등어구이 할 때 브로콜리를 함께 볶아서 곁들이기 시작하셨어요. 삼치조림 할 때는 시금치를 넣어서 함께 조리셨고요. 처음에는 이게 무슨 차이가 있겠어? 라고 반신반의하셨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평소에 자주 깜빡 잊어버렸던 약 먹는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게 되었고 장 보러 나갔을 때 사려던 물건들을 메모 없이도 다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손자, 손녀들과 대화할 때 예전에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곤 했는데 그런 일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오히려 손자들의 학교 이야기, 친구들 이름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개월 후 정기검진에서 받은 인지기능검사 결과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동년배 평균 점수보다 십오 점이나 높게 나왔거든요. 담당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단기간에 이런 개선을 보이는 경우는 드물다고 놀라워하셨다고 해요. 어르신 본인도 머리가 이렇게 맑아진 건 십 년 만에 처음이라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조합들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영양 성분을 분석하고 실제로 여러분들께 적용해 본 결과를 토대로 베스트 조합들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고등어와 브로콜리 조합입니다. 고등어 백지에는 디에이치에이가 일 점 팔 지 들어있고 브로콜리 백지에는 엽산이 육십삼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어요. 고등어구이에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마늘, 올리브오일로 볶아 곁들이시면 됩니다. 브로콜리의 비타민씨가 고등어의 철분 흡수도 도와주니까 일석이조예요. 두 번째, 삼치와 시금치 조합입니다. 삼치 백지의 DHA 함량은 일 점 이 지, 시금치 백지의 엽산은 백구십사 마이크로그램이에요. 삼치 조림할 때 마지막에 시금치를 넣거나 삼치구이와 시금치나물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시금치의 베타카로틴이 디에이치에이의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세 번째, 청어와 케일 조합입니다. 청어는 DHA 함량이 이 점 사 지로 가장 높고 케일은 엽산이 백사십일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어요. 청어구이에 케일칩을 만들어 곁들이거나 청어를 이용한 스튜에 케일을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케일의 비타민 K가 뇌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정어리와 아스파라거스 조합입니다. 정어리 백지에는 DHA 일 점 사 지, 아스파라거스 백지에는 엽산 오십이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어요. 정어리구이에 아스파라거스 볶음을 곁들이거나 정어리 파스타에 아스파라거스를 넣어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완벽합니다. 이제 조리할 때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써도 조리법이 잘못되면 영양소가 다 파괴되거든요. 먼저 생선 조리 시 주의사항입니다. 오메가삼 디에이치에이는 열에 매우 약합니다.
백팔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십 분 이상 가열하면 디에이치에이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돼요. 그래서 생선을 구울 때는 중불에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구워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팬을 중불로 예열한 후 생선을 올리고 한 면당 삼 사 분씩 구우시면 됩니다. 너무 자주 뒤집지 마시고 딱 한 번만 뒤집으세요. 기름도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처럼 열에 안정한 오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림을 할 때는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은근히 끓이세요. 센 불에서 팔팔 끓이면 디에이치에이가 많이 손실됩니다. 십오 분 정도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조리하시면 생선 속까지 간이 배면서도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채소 조리할 때는 엽산 손실을 막는 것이 핵심입니다. 엽산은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오래 삶으면 물에 다 빠져나가요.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일 분 삼십 초만 데치고 시금치는 삼십 초만 살짝 데치세요. 데친 후에는 찬물에 헹구지 말고 바로 물기만 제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케일이나 아스파라거스는 볶을 때 강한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이 삼 분 정도만 볶으면 아삭한 식감도 살리고 엽산 손실도 줄일 수 있어요. 마늘이나 양파를 먼저 볶아서 향을 낸 후에 채소를 넣으면 맛도 더 좋아집니다. 왜 디에이치에이와 엽산이 함께 작용할 때 이렇게 놀라운 효과가 나타나는지 메커니즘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디에이치에이의 역할부터 알아볼게요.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우리 뇌세포막의 이십오 퍼센트가 디에이치에이로 이루어져 있어요. 뇌세포막이 유연해야 신경신호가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되는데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세포막이 딱딱해져서 신호 전달이 느려집니다. 또한 디에이치에이는 비디엔에프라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의 생성을 증가시켜요. 비디엔에프는 뇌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비디엔에프가 감소하는데 디에이치에이가 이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엽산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엽산은 뇌세포가 디엔에이를 합성할 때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예요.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거나 손상된 세포가 회복될 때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나는데 이때 엽산이 부족하면 제대로 된 세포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엽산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 물질을 제거한다는 점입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뇌세포를 파괴하는 해로운 물질인데 엽산이 이를 무해한 메티오닌으로 바꿔줍니다.
DHA와 엽산이 만나면 상승 효과가 일어납니다. DHA가 세포막을 건강하게 만들어 영양소 공급로를 확보하면 엽산이 더 효율적으로 세포 내로 들어가서 디엔에이 합성을 도와줄 수 있어요. 반대로 엽산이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해서 염증을 줄여주면 DHA가 더 안정적으로 뇌세포막에 자리 잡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로 도우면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지금까지 등푸른 생선과 엽산 채소의 완벽한 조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고등어, 브로콜리, 삼치, 시금치, 청어, 케일, 정어리, 아스파라거스 이 네 가지 조합을 기억하세요. 일주일에 삼 사 회 이상 드시되 생선은 중불에서 적당히, 채소는 살짝만 데쳐서 영양소 손실을 막아주시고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최정의 어르신처럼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려면 최소 이 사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해요. 처음 이 주 정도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드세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등푸른 생선 요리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가족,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함께하면 더 건강해집니다. 영상을 함께 보고 싶은 분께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TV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다음 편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